시즌 첫 여섯 경기에서 오 승 일 패를 거둔 훌륭한 성적으로 시월을 마무리한 시카고 불스. 비록 닉스전 패트릭 윌리엄스가 사실상 정규 시즌 아웃당하는 악재가 있었음에도 불스 유니폼을 입고 처음으로 삼십 득점 이상을 기록한 드로잔의 활약에 힘입어 서부 강호 유타를 잡으며 좋은 분위기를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올 시즌 동부 기복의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는 보스턴 셀틱스를 만났는데요. 필 받은 날만큼은 만만치 않은 보스턴을 상대로 시카고가 시월의 기세를 십일월까지 이어갈 수 있을지 지켜봅시다.
Six and one for the first time since twenty twelve.
경기 시작하기 무섭게 야투가 폭발한 양팀의 일 쿼터 초반이었는데요.
Three.
Bang, bang, bang.
불스는 흔하지 않은 드로잔의 삼 점을 시작으로 드로잔의 스크린 뒤쪽 공간에서 시도한 론조볼의 삼 점, 같은 위치에서 대기 타던 부세비치의 삼 점까지 림에 빨려 들어가는 등 불스는 일 쿼터 중반에 벌써 지난 유타전보다 많은 여섯 개의 삼 점을 연이어 성공시키며 먼저 분위기를 주도했습니다.
For four years before the Celtics invited him to a summer league camp.
Oh, I tell you what.
DeRozan!
그러나 시카고 못지않게 보스턴의 슛감 역시 상당히 뜨거웠는데요.
Here is Horford on cue.
불스가 계속 삼 점으로만 득점을 올렸다면 보스턴은 내외곽을 적절하게 분배, 안쪽으로 들어갔다 밖으로 빠져나오는 훌륭한 볼 무브에 이은 삼 점은 물론
Rotation from Horford to Smart for three.
수비 성공 후 테이텀과 브라운도 사이좋게 floater로 첫 득점을 올리며 점수차가 벌어지는 것을 막았습니다.
Celtics have numbers. Josh Richardson finds Jaylen Brown.
시카고에선 이미 삼 점을 두 개나 성공시킨 드로잔의 활약이 오늘도 눈에 띄었는데요. Shot clock 직전 침착하게 부세비치에게 전달한 패스로 경기 두 번째 어시를 기록한 드로잔은 쿼터 막판엔 스마트의 끈질긴 수비를 이겨내고 and one도 이끌어내며 일 쿼터 팀 내 최다인 십일 점을 올렸습니다. 다만 쿼터 중반부터 시카고의 턴오버가 속출하며 흔들리기도 했는데요. 보스턴의 스마트와 슈레더가 앞선에서 시카고의 handler인 론조볼과 카루소를 괴롭혔고 그 결과 시카고는 삼 점 칠십칠 퍼센트라는 미친 슛감에도 불구하고 일 쿼터에만 다섯 개의 턴오버를 범하며 테이텀을 중심으로 쿼터 마무리를 잘 가져간 보스턴에게 리드를 빼앗긴 채 일 쿼터를 마쳤습니다. 일 쿼터 막판 주춤했던 시카고지만 이 쿼터 second unit 구간 다시 정신을 차린 듯 보스턴을 압도했는데요. 그 중심에는 풋워크의 달인 더마 드로잔이 있었습니다.
DeRozan down the lane. All the way.
지난 유타전 드로잔의 iso로 쏠쏠한 재미를 봤던 시카고는 이 구간 또 드로잔을 적극 활용, 드로잔은 Euro step과 미들 점퍼로 팔 득점을 쓸어 담으며 시카고의 십이 대 영 run을 이끌었습니다.
Oh, too easy. Too, too easy.
이렇게 오늘도 불스가 어렵지 않게 승리를 가져가나 싶었던 이때 보스턴이 윌리엄스 삼 세와 브라운을 투입하면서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는데요.
Brown, the tough step back. That was
보스턴의 집중 수비로 고통받은 드로잔은 패스로 경기를 풀어갔으나 동료들의 야투가 림을 외면했고 거기에 로버트 윌리엄스 삼 세의 인사이드 수비를 극복하지 못하며 고전했습니다. 수비가 되자 덩달아 공격도 풀리기 시작한 보스턴은 기복 유망주 제일런 브라운이 공격을 책임졌는데요. 일 쿼터 이십 퍼센트의 성공률로 단 이 점에 그쳤던 브라운은 교체 투입 후 확 달라진 슛감을 과시, 삼 점 두 방을 포함 연속 네 번의 공격을 모두 성공시키며 나홀로 팀의 십 득점을 책임졌습니다. 일 점 차가 되자 시카고는 타임아웃 후 라빈 부세비치를 투입해 분위기 반전을 노렸는데요. 부세비치가 수비 모으고 뒤쪽에 오픈된 동료들에게 뿌려준 패스와 빠르게 수비 뒤쪽 공간을 파고든 라빈도 backdoor cut으로 경기 첫 야투 득점을 올리는 등 컷인으로는 재미를 봤으나 이 쿼터 삼 점 슛이 평균 회귀하였고
Oh boy, in and out.
일 쿼터에 이어 이 쿼터에도 턴오버가 속출하며 달아나지는 못했습니다. 반면 보스턴은 시카고와 정반대였는데요. 전반 단 한 개의 턴오버만 범한 보스턴은 실수 없는 플레이에 필받은 브라운은 물론 스마트에 거기에 호포드까지 삼 점이 쏘는 족족 림을 통과하며 리드를 가져왔습니다.
Schroeder to Horford.
그나마 불스는 쿼터 막판 턴오버로 이어질 뻔한 공격이 론조볼의 코너 삼 점으로 연결, 재투입된 드로잔도 behind back에 이은 pull-up 점퍼를 추가하며 가까스로 득점을 올렸는데요. 허나 슈레더와 호포드의 two-man game이 깔끔하게 미들 점퍼로 마무리되며 보스턴이 팔 점 앞선 채 전반이 마무리되었습니다.
Tough three. Oh my goodness, he had three go in and out.
Ooh, man.
이 쿼터 중반부터 살아난 보스턴이 삼 쿼터에도 그 기세를 이어갔는데요.
Open.
Wide open.
시카고는 이 쿼터와 마찬가지로 드로잔의 개인 능력에 의존한 아이솔 득점과 전반 야투 성공 단 한 개에 그친 라빈이 점프력을 과시한 멋진 reverse layup을 올려놓았으나 이 쿼터 십이 퍼센트에 그쳤던 삼 점이 삼 쿼터에도 말을 듣지 않았고 부세비치의 공격은 계속 밑에서 스마트에게 잘리는 등 공격 작업이 매끄럽지 못했습니다.
Boston, there's Smart with another steal off the backside.
Yeah.
시카고가 우왕좌왕하는 사이 보스턴은 이 쿼터에만 십오 점을 폭발시킨 브라운을 중심으로 시원시원한 공격을 펼쳤는데요. 브라운은 삼 쿼터에도 내외곽을 가리지 않고 시도한 네 개의 야투를 모두 성공시키며 십일 점을 폭발, 거기에 테이텀까지 스크린 타고 나온 간결한 삼 점에 이어
The screen, Tatum to three.
spin move로 론조볼을 뚫고 덩크를 작렬.
Look at Tatum, deep in the bag, blowing past ball.
어느새 보스턴이 십팔 점 차로 리드하기에 이릅니다. 위기에 몰린 시카고는 타임아웃 볼 대신 카루소를 투입하면서 조금씩 경기가 풀리기 시작했는데요. 카루소 부세비치를 거쳐 드로잔에게 연결된 패스로 불스는 오랜만에 연속 공격을 성공시켰습니다.
Yeah, they're getting wide open shots. They're driving and kicking. They know where the shooters are.
DeRozan again.
그리고 카루소의 진가는 수비와 속공에서 빛을 발했는데요. 앞선에서 테이텀을 압박하는 수비는 물론 속공 상황 슈레더를 달고 직접 파고들어 경기 첫 야투 득점을 기록, 이후 훌륭한 판단력으로 동료들에게 좋은 패스를 뿌려주며 묵묵히 시카고의 추격을 이끌었습니다.
LaVine to Caruso. Back out to LaVine. Needs this. Got it.
Oh.
그러자 이번엔 작년 카루소와 랄에서 한솥밥을 먹은 슈레더의 활약이 이어졌는데요.
Schroeder.
Connects.
어쩌다 보니 라빈의 엉덩이를 훔친 오픈 삼 점을 넣은 슈레더는 여기선 give and go로 수비 휘젓고 코너에 있는 호포드에게 기가 막힌 패스를 전달하며 달아났습니다. 그래도 아까 굴욕의 엉덩방아를 찍었던 라빈이 슈레더를 뚫고 쿼터 막판 복수의 레이업을 올려놓으며 십사 점 차로 사 쿼터에 돌입했네요. 사 쿼터 초반은 공격도 공격이지만 개선된 시카고의 수비가 무척이나 돋보였는데요. 특히 카루소가 테이텀을 전담 마크하여 귀찮게 만들었고 hostage 드리블로 공간 만들고 올라간 슈레더의 floater를 block하는 수비 공헌은 물론 라빈의 패스를 받아 코너에서 한자리로 추격하는 삼 점도 성공시키는 등 눈부신 활약을 선보였습니다.
Look up, look up.
LaVine finds Ayo.
Okay.
Lob.
Oh, side slammer jammer.
Jones!
시카고가 맹렬히 추격하자 보스턴은 타임아웃 후 테이텀 대신 브라운을 투입해 반격을 노렸으나 이후에도 비슷한 전개가 계속 이어졌는데요. 끈질긴 수비로 보스턴에게 고구마를 먹인 시카고는 오늘 슛감이 영 별로였던 라빈이 삼 점 대신 돌파를 선택.
LaVine. They'll count it. I believe they'll count it.
Oh, give it to him.
폭발적인 스피드를 앞세운 돌파로 레이업과 fadeaway로 paint zone에서만 연속 네 개의 야투를 성공시키며 일, 삼 쿼터 부진에 대한 까방권을 획득.
Fading shot is good.
불스가 어느새 십구 점 차 열세를 뒤집고 기어코 역전에 성공합니다.
Secure it. Dosunmu for the lead.
Ayo Silver!
브라운과 테이텀이 고전하자 베테랑 호포드가 putback 득점에 이어 부세비치의 허를 찌른 깜짝 돌파로 and one을 이끌어내며 다시 보스턴에게 리드를 안겼는데요. 그런데 이번엔 쉬다 나온 드로잔이 또 날뛰기 시작했으니
For the mid-range two.
Oh.
라빈과 부세비치가 수비를 유인해준 덕분에 손쉽게 back-to-back 점퍼를 성공시킨 드로잔은 호포드와의 mismatch도 날카로운 손질로 잘 막아주며 대활약, 육 대 영 run을 달리며 이제는 시카고가 달아납니다.
Vucevic to Jones. Got it to go.
Oh, Derrick Jones Junior
보스턴은 원투펀치인 브라운과 테이텀이 사 쿼터 중반이 넘어가도록 무득점에 그치며 힘든 경기를 이어갔는데요. 좁은 코너에서 드로잔을 뚫고 레이업을 올린 테이텀의 이 장면이 브라운과 테이텀이 사 쿼터에 넣은 유일한 득점일 정도로 시카고 수비에 적잖게 당황한 모습을 노출한 제일런 테이텀은 사 쿼터 야투 십 퍼센트라는 처참한 성공률을 기록하며 맥없이 무너졌습니다. 사 쿼터 삼십오 대 구로 보스턴을 꽁꽁 묶은 시카고는 마지막 일 분을 남겨놓고 코너에 오픈된 드로잔의 경기 세 번째 삼 점에 이어 pump fake를 가미한 라빈의 long two step back 점퍼까지 들어가며 완벽하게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최종 스코어 백이십팔 대 백십사, 한때 십구 점 차 열세를 극복한 것은 물론 사 쿼터에만 이십팔 점 차라는 압도적인 집중력을 선보인 시카고불스의 멋진 역전승이었습니다. 오늘 드로잔은 삼 점 세 방을 포함 삼십칠 점을 기록하며 두 경기 연속 삼십 득점 이상을 책임졌고, 라빈은 오늘도 삼 점이 말을 안 들었지만 고집 부리지 않고 중요한 순간 돌파로 경기를 잘 풀어주었네요. 거기에 아홉 개로 팀 내 최다 어시를 기록한 부세비치와 벤치에서 나와 육 어시 이 스틸로 공수 양면에 불을 밝혀준 카루소와 야투 백 퍼센트로 인생 경기를 펼친 도순무의 활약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로써 시카고는 동부는 물론 서부 통합 리그 단독 일 위로 올라서게 되었는데요. 다만 다가오는 필라델피아 연전을 시작으로 보는 것만으로도 숨막히는 강팀과의 스케줄이 연이어 잡혀있는 만큼 시카고의 이 기세가 계속 이어질 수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